릴리즈, 로테이션, 이 영상 보면 해결됩니다. 릴리즈란 던지는 걸 의미하고 로테이션은 회전 연결을 의미합니다. 묶어서 릴리즈로 설명하겠습니다. 만약 릴리즈를 잘못하신다면 슬라이스 나고 치킨윙 되고 헤드를 잘 못 던집니다. 바로 릴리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릴리즈의 종류는 body release와 hand release가 있습니다. Body release는 몸 회전을 이용해 헤드면이 열리고 정면, 닫히는 동작입니다. Hand release는 손과 팔, 관절이 회전하는 걸 의미합니다. 몸으로 연결 동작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등을 쥐고 왼팔을 회전해 스윙을 해줍니다. 백스윙 때는 손등이 보이고 팔로우 스루는 손바닥이 보여야 합니다. 적응하셨다면 왼손으로 클럽을 잡고 휘둘러 봅니다. 마찬가지로 백스윙 때는 손등이 보이고 팔로우 스루는 손바닥이 보여야 합니다. 그 다음 양손으로 잡고 휘둘러 봅니다. 백스윙은 몸 회전을 확실히 해주시고 다운스윙은 팔과 클럽을 먼저 회전하면서 상체 회전은 뒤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손목 좌우 힌지를 사용하셨다면 잘못된 동작. 손과 팔이 롤링되면서 해주셔야 정확한 동작입니다. 속도를 내는 방법은 왼손 엄지가 타겟 방향으로 보이게 던져줍니다. 마치 쟁반을 던지는 스냅과 흡사합니다. 처음엔 가볍게 던지면서 조금씩 속도를 내어줍니다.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